자, 충맥을 뚫는 거하고 앞에 있는 이 숨을 내쉴 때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거, 이건 임맥이라고 그래. 맥기림자, 맥기림자. 이건 아주 자연스럽게 쭉 이렇게 내려가거든. 자, 몸의 제일 밑에를 갖다 회음이라고 그래. 음이 뭉치는 곳이다. 모으는 곳이다. 거기에서 꺾어져 갖고 등 뒷줄기로 하면서 쭉 끌어올리는 거예요. 여기 백회까지 머리 위에. 여기가 남방이고 여기가 북방이에요. 여기가 정이고 여기가 신이야. 어? 여기가 동쪽 간이 있고 여기가 폐가 있잖아. 근데 지금 우리 몸의 기본적인 그 구조에서 이렇게 보면은 충맥을 먼저 잘 뚫어야 된다. 그래야 큰 기운을 받는다. 왜? 옛날 마고성으로부터 환국배달 조선 초에는 다 정신이 맑고 자연도 맑고 그때는 그냥 그 왕님 제사장님들이 다 대신선이었기 때문에 도통을 내려줄 때 어디로 받냐? 충맥으로 직통으로 받는 거야. 그리고 충맥은 단순해요. 이게 직통이잖아. 근데 임맥은 길어. 어? 이게 뚫기도 힘들고. 그래서 충맥을 뚫으면은 잠이 적어지면서 몸이 건강해지면서 젊어지면서 활력이 있고, 그리고 충맥 뚫기가 더 쉽거든. 그런데 이 뚫는 것은 지금 그냥 호흡으로 뚫는데 이게 굉장히 힘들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상제님이 특별한 예식으로 이제 집에 신단이라든지 이걸 모시고서 상제님의 법신을 받아가지고 기도를 하면 상제님 법신이 손이 이렇게 나와. 상제님 왼손이. 그래서 거기서 여기다가 상제님 법신의 빗줄기를 여기다 감아버리거든. 여기다가 뭐 여러 번 감는 사람들 양손에다가 감고 태령님에게 특별한 그런 기도를 통해서 법신이 나와. 그래서 태령님의 손을 이렇게 만져가지고 받아서 거기서 당신님 빗을 감아, 상제님은 신줄, 태령님의 혼줄을 받는데 이건 어렵고 그냥 소개만 하고 넘어가고, 이걸 받아가지고 내가 생각으로 내 몸을 뚫는 거, 뚫는 도구를 생각하면 이게 이제 여의주인데 이걸 광선 여의봉이라고 그래. 그러면은 그게 순간 그 여의주기 때문에 그냥 생각 따라서 모형이 돼가지고 여기 딱 들어가가지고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자 뭐 그게 뚫어주는 거야, 조화로. 그러고서 이렇게 뚫다가 보면 주문 읽다 보면은 그 안에 이렇게 열려가지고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주문만 잘 읽어서 이렇게 해도 주문만 읽으면서 숨을 내쉬면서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해가지고서 주문을 하단전 5cm 안쪽에 뭐가 있냐면은 그게 알집 같은 게 있어. 이렇게 새집. 그게 추상 공간인데 그렇게 생각을 해. 새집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 센터에다가 주문 소리를 거기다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은 이 주문이 우주의 궁극의 성령의 그 조화인데 그게 빛덩어리가 돼가지고 빛 에너지가 돼가지고 그냥 우리가 의성으로 하면 송송송송 송송송송 빗줄기가 이렇게 나. 그게 거의 양자보다는 좀 클 거야.
그 빗줄기가 이렇게 정성으로 거기서 진정한 일심을 가지고 시천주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원의 전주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원의 소리를 내도 좋고 또는 마음으로 입을 꽉 다물고 마음으로, 이걸 이제 염송이라고 그래. 생각으로 읽는 거. 시천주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원의, 내 귀에 들릴 정도로 읽는 건 묵송. 소리를 내는 것은 sounding meditation. 시천주조화정. 다 함께 읽는 것은 이제 합송하는 거고, 집에서 가족들 반대되고 뭐 하면은 그냥 피곤하면, 피곤하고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은 입을 꽉 다물고서 그때는 호흡이 아주 정확하게 잘 되죠. 그게 아주 굉장히 강력한 공부예요. 또 그러다가 잡념 생기면은 소리를 나만 알아들을 정도로 묵송을 해도 되고, 또 더 각성이 되고 싶으면 졸음이 오고 하면 시천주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원이 지기금지원이 돼 지기금지원, 같은 구절을 막 반복해도 괜찮아. 10번 5번 이렇게 해가지고 시천주조화정 시천주조화정 시천주. 나는 이걸 굉장히 즐겨요. 어떤 데는 막 10분 20분도 하고. 그럼 시천주조화정을 아주 통하는 거야. 시천주조화정 시천주조화정 시천, 육자진언 만들어 갖고 읽는 거 아니야. 지기금지원이 돼 지기금지원이 돼. 그래서 수행은 호흡법을 기본적으로 연습하고 늘 하단 우주의 이 통로를 개방을 시켜야 된다. 이것이 일반적으로는 모든 인간들에게 닫혀 있는 거다. 내 호흡이라는 거야. 이걸로만 쌕쌕하고 가슴으로 호흡하는 거야. 그래서 본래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그 호흡이 뭐냐면은 그걸 원식이라고 그래. 본래의 호흡, original breathing. 그거는 엄마하고 대자연하고 같이 호흡하는 거야. 그래서 뱃속에 들어가면은 거기서 겨울잠을 잔다고 그래요. 아주 들판에 하얀 눈발에 있는데 거기에 자연과 깊은 잠을 자야 태아가 잘 크는 거야. 환경 조성을 해주고. 그래서 우리가 이 수행을 할 때는 자세, 바른 자세, 이렇게 허리를 반듯하게 펴. 아까 신경 문제 봤잖아요. 허리 구부러지고 뭐 하면은 이게 다 굴절돼가 신경 망가지는 거, 노쇠되고. 바른 자세를 해야 돼. 그래야 각성이 되는 거야.